안녕하세요. 오늘 판매 생선 안내입니다. 자, 먼저 자연산 점농어, 그리고 우럭, 광어, 돌가자미, 삼치, 참돔입니다. 자연산이고요. 석장뜨기해서 보내드리니까 받으시면 바로 썰어서 접시 올려놓고 드시면 되고요. 남으면은 랩에 싸가지고 냉장 보관하셔가지고 하루 이틀 있다가 드셔도 됩니다. 그 광어하고 참, 저기 삼치 뼈하고 껍질은 버리, 보내지 않고 버립니다. 그래서 참고하십시오. 자연산 참돔입니다. 한 상자에 십오 미터짜리 크기 차이 있고요. 어, 보편적으로 뭐 사십 센티미터 나오죠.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우시아는 크고 속시아는 잠깐 작아요. 아주 큰 차이 안 나는데. 그리고 이십 미터짜리 한 상자에 요것은 삼십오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크기 차이 있습니다. 참조기 서른여덟 마리 삼 점 육 킬로그램, 그리고 웅어 사 점 삼 킬로그램, 씨알 큰 거 아니고 작은 겁니다. 청춘 드십시오. 서대입니다. 십오 미에 칠 점 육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. 그 다음 육 점 육 킬로그램 보시면, 그 다음에 얘는 칠 점 영, 네, 크기 차이 있어요. 그리고 요것은 좀 작은 거, 큰 거 섞여 있어요. 근데 작은 게 더 많습니다. 이십이 미 육 점 구 킬로그램. 그 다음에 얘는 서대같이 생겼는데 각시서대라고 하는 거예요. 일곱 마리에 육 킬로그램입니다. 가자미입니다. 이십육 미 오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. 이십오 센티미터 내외라고 보시면 됩니다. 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. 그 다음에 요것은 오 킬로그램에 오십삼에서 오십팔 미터짜리예요. 크게 한번 볼까요? 이십 한 이, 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크기 차이 있습니다. 병어입니다. 이십삼 미 이 점 구 킬로그램. 자랭이 병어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크기 차이 이렇게 있어요. 육십칠에서 칠십오입니다. 오 킬로그램에. 군평선이 십삼 미, 열기 일 미, 쏨뱅이 이 미, 삼 점 칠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붉은메기 오 미, 양태 사 미, 눈볼대 구 미, 오 점 구 킬로그램 이것도 크기 차이 있습니다. 눈볼대입니다. 오십 미에 뭐 육 점 몇 킬로부터 오 점 이 킬로그램까지 다양합니다. 이십 센티미터 넘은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는데 보편적으로 이십 센티미터 내외라고 보시면 돼요. 저 속시알 같은 게 크기 차이가 있으니까 보시면 십 한 팔, 구 센티미터 되겠죠. 이래 크기 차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풀치입니다. 구 킬로그램에 오십오에서 육십 마리예요. 보시면 이렇게 뱉어진 게 많이 섞여 있어요. 소금은 삼 킬로그램 넣으시면 됩니다.
자연산 농어입니다. 오 미 육 점 칠, 그 다음에 십 미 팔 점 오, 육 점 오, 오 점 구 크기 차이 있어요. 붉은 메기입니다. 이십오 미 십 점 칠. 간재미입니다. 열다섯 마리 팔 점 팔 킬로그램부터 칠 점 삼, 칠 점 구, 팔 점 이, 육 점 구. 그리고 요것은 암 십이 미 수 네 마리 오 점 육 킬로그램. 얘들은 씨알이 큰데 얘들은 씨알이 작아요. 크기 차이 있어요. 아귀입니다. 생물 아귀예요. 일 미에 칠 점 사, 육 점 구, 칠 점 육, 칠 점 구, 칠 점 삼, 육 미 육 점 팔, 오 미 팔 점 칠에서 뭐 십 점 팔 그래요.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등태거 암치 이 미 오 점 팔 그리고 사 점 삼입니다. 국내산 홍어입니다. 앞전주에 두 번 가져와 가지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숙성시키고 있습니다. 약간 숙성됐다고 보시면 돼요. 심하게 숙성된 건 아니고요. 회 손질 요청하시면 회 떠서 보내드리고요. 각 손질 요청하시면 또 각 떠서 보내드립니다. 갈치젓갈 쌈장인데 뭐 식사할 때 밥에 얹어서 드시거나 반찬으로 하셔도 되고요. 또 삼겹살 드실 때 고기에다 같이 찍어서 야채 쌈 해서 드셔도 됩니다. 바로 드시는 것도 괜찮지만은 여기다 쪽파 좀 썰어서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. 고추, 매운 고추 좀 넣고요. 그리고 보관은 냉장 보관하세요.